안녕하세요, 메아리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또 이렇게 멋진 화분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화분들은 어, 천삼백 도 이상에서 어, 구웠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유약을 발라서 긁어내서 어, 유약 처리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숨을 잘 쉬고 어, 그런다고 해요. 그 가볍고 굉장히 재질이 단단하고, 이렇게 긁는, 이렇게 해서 트임분이라고도 하죠. 이렇게 이런 기법으로 만드신, 예, 굉장히 멋진 화분입니다. 예, 요거 제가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멋지죠? 이런 것도. 자, 보세요. 처음부터 일 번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일 번입니다. 일 번, 일 번, 이 번. 저는 그래서 이게 나무 같은 느낌도 나고 숲 같은 느낌이 나서 나무와 숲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나무와 숲 화분. 자, 멋지죠? 굉장히 어, 멋집니다. 요거 사이즈 한번 볼까요? 사이즈는 어, 여기 십 정도 되고요. 옆에 아이도 보시, 보면 예, 그 정도 됩니다. 대략 수제 화분이라 약간씩 차이는 납니다. 높이도 마찬가지고요. 높이도 요, 요 정도 됩니다. 십이, 한 아이는 뭐 십 정도, 십이 정도 이렇게 약간씩의 차이가 납니다. 굉장히 멋스럽죠? 예, 이런 아이들 이렇게 예, 숨을 잘 쉬게 이렇게 유약을 긁어내서 만드는 예, 멋진 화분입니다. 이렇게 국내의 화분이고요. 굉장히 예, 단단하고 예, 가볍습니다. 가볍고 단단하고 또 그러면서도 중후한 느낌도 나고 그렇습니다. 자, 멋지죠? 얘가 잘 안 쓰네요. 이렇게 세워 놓으려고 했더니 그냥 내려놓을게요. 그럼 자, 이렇게 돼서 일 번, 이 번 나무와서 숲 만 사천 원짜리인데요. 원래 가격이 이천 원 할인해서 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일 번 이렇게 멋지죠? 굉장히 숲 같은 느낌도 나죠? 예, 멋집니다. 나무와 숲 이 번 이것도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한 개 한 개도 구매 가능하고요. 같이 일, 이 번 같이 세트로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돼서 자, 제가 이걸 이렇게 세워주고 싶은데 얘가 잘 안 쓰네요. 됐네요. <laughs> 멋지죠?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고. 네, 이렇게 해서 일 번, 이 번이었어요. 그 다음에 삼 번으로 갈게요. 네, 이런 느낌. 굉장히 디테일하죠? 네.
자, 자, 삼 번 갈게요. 삼 번 나무와 숲 삼 번, 사 번입니다. 삼 번, 사 번. 요 아이도 예, 그런 느낌이죠. 약간 이제 조금 조금 다 다른데요. 예, 이렇게 디테일하고 예, 멋집니다. 이렇게 해서 얘도 어, 만 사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드리고요. 어, 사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색감이나 느낌이 약간씩 다르죠? 얘는 좀 진하고 얘는 약간 흐리죠? 얘는 꼭 막 눈, 눈에 쌓인 거 아니면 그 하얀 나무 있잖아요. 그 무슨 나무죠? 예. 그런 나무 같기도 해요. 이렇게 보면 멋지죠? 삼 번과 사 번 가격은 같습니다. 요게 소자예요. 만, 만 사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드리고요. 소자예요. 사이즈는 거의 비슷합니다. 어, 십일 정도 되고, 예, 이렇게 하면 예, 십 정도 되고, 원래 요 밑에 팔 센티미터짜리가 있었는데 그런 거는 지금 현재는 없고요. 예, 이렇게 해서 자, 높이 이 정도 됩니다. 아주 멋스럽죠? 예. 멋진 아이. 이렇게 해서 삼 번, 사 번이었습니다. 삼 번, 사 번. 하나 삼 번만 하셔도 되고, 뭐 나는 이 번 하나, 삼 번 하나 하겠다, 이렇게 다 각자 흩트려도 돼요. 각각 번호를 붙였기 때문에 하나하나 이렇게 해체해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꼭 두 개를 같이 하는 건 아니에요. 어, 편리하신 대로 번호를 뽑으시면 됩니다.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멋지죠? 삼 번, 사 번. 이렇게 창 심어도 좋고요. 굉장히 뭐 아무거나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리고 심어 놓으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삼 번, 사 번이었고요. 다음은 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오 번은 이쪽에 있네요. 오 번. 자, 오 번과 육 번입니다. 번호 오 번. 가격은 같고요. 이런 느낌이에요. 오 번은 이렇게 굉장히 나무 숲 같죠? 멋지죠? 예. 예, 이런 느낌. 나무와 숲 천삼백 도에서 구웠다고 해요. 그래서 엄청 단단하고 예, 가볍습니다. 나무와 숲 예, 사이즈 십 센티미터 전후로 되고 높이는 십에서 십이 정도 됩니다. 멋지죠? 오 번, 육 번이었습니다. 오 번, 육 번 나무와 숲. 예, 이렇게 됐고요. 자, 다음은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비슷합니다. 이렇게 배수구멍도 잘 돼 있고 국내 공방분이고 멋지죠? 예, 이렇게 돼서 좀 멋집니다. 이 아이는. 자, 됐고요. 오 번, 육 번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 번은 저 뒤로 갈게요. 지금 만 이천 원에 드리는 건 소품에 속해요. 소, 대중소 이렇게 나누어지는데 얘는 소자예요. 제일 작은 사이즈 십에 십이 정도. 예. 예, 요 정도. 그래서 어, 이렇게 세 개, 일, 이, 삼, 사, 오, 육. 요거는 소품, 소품에 속해요. 그 다음에 저 뒤에 보면 요 아이도 소자예요. 칠 번, 팔 번도 소자. 나무와 숲 칠 번, 팔 번. 거의 비슷하죠? 약간 약간의 디테일 차이가 있을 뿐 비슷합니다. 사이즈도 뭐 십에서 십이 정도 높이 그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칠 번, 팔 번. 너무 멋지죠? 칠 번, 팔 번. 네, 이렇게. 다음에 구 번, 십 번 가겠습니다. 자, 구 번. 이렇게 멋진 아이 구 번. 나무와 숲 화분 만 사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드리고요. 어, 이 아이도 굉장히 멋스럽죠? 예. 십 번. 나무와 숲 십 번. 사이즈 높이 봐드릴까요? 높이 비슷합니다. 이 정도 됩니다. 십이 정도. 예, 얘도 다리부터 예, 그 정도 됩니다. 예, 십 정도. 넓이는 좀 작은 아이도 있고 큰 아이도 있어요. 십 정도 되고 얘는 옆에는 예, 얘도 그 정도 되네요. 구 번, 십 번이었어요. 구 번, 십 번. 가격은 만 사천 원짜리를 할인해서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소품은 십 번까지예요. 소자는. 그 다음에 중자로 넘어가요. 만 이천 원짜리는 십 번까지, 일 번에서 십 번까지 어, 소자 만 이천 원. 다음은 중자로 갑니다. 요 옆에 요 아이가 중자예요. 한 단계 위의 아이예요. 이렇게 여기서 보면 큰 차이 안 나 보이지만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십이 번 나무와 숲 요 아이는 이만 원이에요. 한 단계 위의 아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은 이천 원 얘도 할인해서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만 팔천 원 십이 번. 그리고 제가 마디바를 심어봤어요. 그래서 마디바는 삼만 원짜리인데 어, 이만 사천 원에 할인해 드리고 있어요. 여기 아가도 달렸죠? 네. 십일 번은 마디바 사이즈 이 정도 됩니다. 네, 십일, 십이 정도 마디바 사이즈. 그래서 이렇게 완성품을 원하시는 분은 이렇게 화분이랑 마디바랑 같이 구입도 가능합니다. 화분이 만 팔천 원, 마디바가 이만 사천 원 할인가, 이렇게 할인가를 따지면은 그러면 얼마인가요? 제가 계산을 잘 못합니다. 삼만, 사만 이천 원인가요? 사만 이천 원. 네. 사만 이천 원입니다. 예, 마디바랑 요거 합쳐서 중자, 화분 중자, 요건 소자 화분, 요건 중자 화분. 사이즈 십이 정도 됩니다. 십이 정도. 높이는 거의 비슷해요. 높이, 높이는 십일 정도. 예, 넓이가 좀 넓어요.
자, 그래서 십일, 십이 번 넘어갔고요. 다음은 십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요것도 아주 소개시켜 드릴까요? 얘는 맨 마지막에 하려고요. 맨 마지막에 기다리세요. 자, 그 다음, 자, 요 아이 십삼, 십사 번, 십삼, 십사 번 요 아이도 굉장히 얘는 좀 약간 짙은 색깔로 나왔어요. 약간 짙게 해서, 예, 이렇게 멋집니다. 자, 넓이 볼까요? 넓이? 넓이가 이 정도 돼요. 십이. 예, 십이 정도. 예. 높이는, 높이는 이 정도 됩니다. 높이는 거의 비슷한데요. 넓이가 조금씩 차이 나요. 이 센티미터 정도가 넓은 것 같아요. 얘도 마찬가지고요. 네, 십이 정도 되죠? 아까 소품은 십 정도 됐고요. 이 센티미터라도 굉장히 차이가 나거든요. 얘네들은, 얘는 십이 정도예요. 예, 십이 정도, 이 센티미터 차이가 나요. 높이는 거의 같아요. 예, 이렇게 돼서 십삼 번 나무와 숲 화분 중짜 만 팔천 원, 십사 번 만 팔천 원. 예, 요거 색감도 굉장히 진하고 독특하게 나왔어요. 굉장히 이렇게 디테일하게 트윈분으로 해서 숨도 잘 쉬고, 네, 굉장히, 예, 좋습니다. 그래서 십사 번이었고요. 자, 얘가 잘 안 쓰네요. 내려놓겠습니다. <laughs> 멋을 좀 부리려 했더니 안 되네요. 자, 십삼 번, 십사 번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 넘어갈게요. 십삼, 십사 번 잘 보셨죠? 그 다음에 십오 번으로 갈게요. 십오 번, 십오 번, 십육 번 약간의 색감의 차이들이에요. 예, 요 아이는 조금 이렇게 수직으로 가면서 굉장히 이렇게 나무가 착착착 올라간 것처럼 그런 느낌이네요. 예. 십육 번 만 팔천 원이고요. 이만 원짜리 만 팔천 원에 드리고요. 배수도 잘 되고 굉장히, 예, 단단합니다. 굉장히 단단하고 느낌이 좋습니다. 십오 번도 이렇게 진한 색깔로 나왔어요. 십오 번은 예, 이렇게 진하게 나왔어요. 십오 번, 십육 번. 십오 번도 굉장히 멋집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예, 이렇게 굉장히 막 이렇게 유화나 어떤 그림 색깔 같은 그런 묘한 색, 색감이 나왔죠. 약간 굉장히 중후하고 멋스러워요. 십오 번, 십육 번이었습니다. 자, 요거 예, 번호만 말씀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십칠 번, 십팔 번. 십칠 번, 십팔 번 중자예요. 중자. 예, 얘도 중자고요. 자, 보시면 예, 얘도 이렇게 트윈분으로 해서 느낌이 아주 좋죠. 이만 원짜리 할인 이천 원, 만 팔천 원. 이렇게 좋은 화분을 또 할인까지 해드리네요. 멋지죠? 굉장히 멋스러워요. 예. 뒤에도 어, 거의 비슷해요. 이렇게 팽팽 돌려서.
자, 굉장히, 어, 뭐, 저기, 어, 디테일한 걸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화분 쓰셔도 조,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무엇을 심어 놓으면 이렇게 중후한 느낌이 나요. 멋지죠? 네, 이렇게. 자, 그래서 십칠 번, 십팔 번 중자. 여기까지 중자예요. 중자고요. 사이즈 말씀드렸죠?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네, 십이 센티미터 정도. 십칠, 십팔 넘어가고요. 다음엔 십구 번부터는 중자는 이렇게 여섯 개예요. 중자는 일 번부터 십 번은 소자고, 십삼 번, 십이 번부터 어, 십팔 번까지는 중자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예, 이렇게 여기까지는 중자. 이렇게 한 치수의 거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서 대자가 되는 거예요. 어, 대자라 해도 아주 크진 않아요. 약간의 차이, 이 센티미터 정도의 차이가 나요. 대략. 예, 십구 번 한번 재볼까요? 얘는 그죠? 십삼 정도 되네요. 예, 이 센티미터도 아니고 십삼 정도, 일 센티미터. 주물럭이라 약간씩 달라요. 재는 방향에 따라서. 예, 얘도 그 정도 되네요. 십삼 정도, 십이 점 오, 십삼 뭐 이렇게. 예, 이렇게. 그래서 얘네들은 이만 팔천 원이에요. 원래 한, 어, 제일 큰 거는. 그런데 얘도 저희가 사천 원을 디씨해서 예, 이만 사천 원에 드릴게요. 이만 팔천 원짜리를 나무와 숲 화분 이렇게 멋진 아이. 예, 대자예요. 대자. 높이는 거의 같습니다. 십이 정도. 예, 이렇게 멋스럽죠? 십구 번. 예, 이렇게 돼 있고요. 밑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굉장히 단단합니다. 단단하고 멋지죠? 예. 이렇게 해서 예, 십구 번 나무와 숲 십구, 이십 이런 아이 멋지죠? 예. 십구, 이십 이렇게 돼서 보셔요. 요거는 약간 중품창 심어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요것도 대자예요. 대자 이만 사천 원에 드리고요. 가격은 자, 요런 느낌의 요런 느낌. 예, 이렇게 트윈분이고요. 거의 비슷합니다. 예, 색감 뭐 거의 비슷하고요. 이렇게 해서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이 번은 요 아이, 이십이 번 예, 거의 비슷하고요. 이렇게 보면 예, 이십이 번 앞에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다음은 이십이 번이었고요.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는 약간 더 독특합니다. 얘네는 옷소매 분이라고도 불리워지고요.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이제 위에 마무리를 다르게 했어요. 이렇게 얘는 이렇게 됐다면 얘는 이렇게 접었어요. 그래서 심플한 느낌도 나죠. 이십삼 번 얘는 요게 대중소가 다 들어가 있어요. 얘가 소자고요. 만 이천 원. 얘가 소자. 이쁘죠? 굉장히 단단해요. 아주. 이렇게 소자, 나무와 숲 소자, 이렇게 저고리분. 그 다음에 어, 요거는 대자예요. 대자 이만 사천 원. 대자 넓이 이 정도 됩니다. 십이 정도. 십이. 사이즈를 잘 보셔요. 십이 정도 됩니다. 자, 그리고 십사 정도 돼요. 높이는 십사 정도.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다. 그 다음에 요, 요 아이가 이제 중자예요. 중자. 얘는 어, 만 팔천 원에 드려요. 이만 원짜리 만 팔천 원. 짝대기가 안 꺼졌네요. 잊어버렸나봐요. 자, 이렇게 해서 사이즈는 요 정도 됩니다. 십일. 네. 십일 정도. 왜 십이 정도 된다는데 십일이냐 이렇게 하지 마셔요. 주물럭 화분이라 조금씩 조금씩 다 달라요. 중짜래도 조금 작은 게 있고 큰 게 있고 그래요. 똑같을 수 없어요. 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대중소 접은 아이 이렇게 있고요. 한 개씩도 물론 가능하셔요. 나는 요것만 하고 싶어 하면 요것만 하셔도 돼요. 나는 세 개 다 해서 이렇게 세트로 하고 싶다 하면 이렇게 대중소 같이 하셔도 돼요. 작은 거 만 이천 원, 대자 이만 사천 원 할인해서 할인 가격이에요. 중자 만 팔천 원. 예, 그러면 한번 해보세요. 얼마인가. 예. 그리고 자, 그러면 소개는 다 해드렸나요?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쭉 해드렸고요. 이렇게 네, 굉장히 예쁘죠? 네. 이렇게 해서 네, 보여드렸고요. 멋있죠? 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맨 마지막 거 요걸 엔딩을 <laughs> 하려고 제가 아까 건너뛰었습니다. 이십육 번 번호도 맨 마지막으로 넣었고요. 이 벚꽃 핀 봄에 사월달에 그런 벚꽃 핀 느낌도 저는 이렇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굉장히 독특해요. 그래서 이름도 벚꽃 엔딩이라고 붙여봤어요. 화분 이름 재밌죠? 예, 이십육 번 얘도 대자예요. 이만 팔천 원인데 이만 사천 원에 드리고요. 높이 한번 대, 재드릴까요? 높이. 높이가 이 정도 됩니다. 이십 안 되고 십구 정도? 네, 십구? 십팔 점 오에서 십구 정도 됩니다. 이렇게. 굉장히 기, 그래도 십구 정도면 롱분이죠? 예, 그래서 여긴 목대 있는 아이 심으면 멋있을 것 같고요. 여기는 어, 십 정도 되네요. 십 정도. 십에서 십일 정도.
얘도 굉장히 추상작품으로 멋지네요. 그죠? 굉장히 분위기 있어요. 자, 벚꽃 엔딩 어때요? 괜찮나요? 제가 이름 붙이기가 참 재밌어요. 이거 벚꽃 엔딩. <laughs> 나무와 숲 재밌죠? 그냥 화분하는 것보다 재밌잖아요. 예. 자, 이렇게 멋, 멋진 화분들 자 보시고요. 이렇게 처음부터 여기 앞쪽에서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늘 이렇게 어, 멋진 어, 천삼백 도의 온도에서 굽, 굽는다고 하는 멋진 화분들 소개시켜 드렸어요. 그리고 예, 하나하나 잘 보시고 사이즈 보시고 어, 대중소 사이즈가 있으니까 약간의 차이가 나요. 조금씩 조금씩 뭐 이 센티미터, 뭐 일 센티미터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그래도 전체적인 사이즈는 이렇게 위에서 보면 많이 달라요. 보시면 그죠? 이게 대자와 중자와 중자와 소자예요. 이렇게 입구가 입구 넓이를 보면 다, 아, 다르죠? 예. 이렇게 예. 이게 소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렇게 멋진 어, 나무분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늘 어, 어, 또 하루하루 건강하시고 어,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